박인비, 반려견 리오와 함께 성남연합뉴스, 류효림 기자. 골프 여제 박인비가 지난 이 오일 경기도 성남시 자택에서 연합뉴스와 인터뷰 중 반려견 리오와 함께 포즈를 취하고 있다. 이천십팔 점 오 점 이칠 라이아웃센터 와이너, 코, 케야, 서울 연합뉴스, 권훈 기자. 이십 번의 도전 끝에 한국 여자 프로골프 케이엘피지에이 투어에서 첫 우승을 일궈낸 박인비, 삼십, 가 골프 전문 월간지 골프 매거진이 매달 선정하는 한국 골프 이달의 선수에 뽑혔다. 대학 교수, 기자, 국가대표 남녀 감독, 국내외 투어 관계자 등 열다섯 명으로 구성된 이달의 선수 선정단은 지난 오월 일일, 육일부터 유월 십일까지 열린 국내외 골프 대회에서 박인비가 가장 인상적인 활약을 펼친 선수로 박인비를 선택했다. 세계 랭킹 일 위에다 커리어 그랜드슬램, 미국 여자 프로골프, 엘피지에이, 투어 상금왕과 올해의 선수상, 그리고 올림픽 금메달과 명예의 전당 입회 등 선수 로서 모든 걸 다 이뤘지만 유독 케이엘피지에이 투어 대회 우승이 없던 박인비는 지난달 이십일 두산 매치플레이 챔피언십에서 우승해 숙제를 풀었다. 미국 프로골프, 피지에이 투어 특급대회 메모리얼 토너먼트에서 연장전 끝에 준우승을 차지한 안병훈, 이십칠과 유에스 여자 오픈에서 최종 라운드 불꽃타로 승부를 연장으로 끌고 간 김효주, 이십삼, 도 많은 점수를 받았지만 박인비를 넘지는 못했다. 콘 와이너, 코.